어제 일자로 선돌교회 여름 사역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동부, 유치부, 캄보디아 단기 선교, 청년부, 또 남성교회 선교 봉사 수련에 이르기까지 약 2달간의 일정이 소화되었습니다. 여름 사역이 되어지면, 여름 사역이 시작될 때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늘 기도하게 됩니다. 물론 안전사고가 있을 수 있기에 늘 기도의 자리에 있게 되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시작된 모든 사역들 속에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하나 교회 학교의 여름 성경학교가 끝날 때마다 우리 선생님들이, 전도사님들이, 목사님들이 이야기하는 그 내용 속에 보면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늘 기도와 후원, 여러 모습으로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 담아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여름 사역 가운데 유독 더욱 감사가 있는 부분은 주니어 밴드의 활동입니다. 작년 처음 발족된 주니어 밴드가 캄보디아 땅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 쓰임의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줄 수 있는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그 모습이었습니다. 처음 발족될 때에 잘 될 수 있을까? 우리의 아이들이 정말로 이것들을 잘 펼쳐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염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 주니어 밴드의 그 모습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멋지십니까? 그 멋진 모습이 캄보디아 땅에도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함께 찬양으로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선돌교회에 보여주신 또 하나의 만져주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들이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시대에 크게 쓰임받는 그런 제목들이 될 수 있도록 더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림과 함께 함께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세운다는 것은 그렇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매년마다 더욱 크게 느낍니다. 누군가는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저절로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성장해 있더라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 말도 준비되고 훈련되지 않으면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예쁘게 성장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혼 예비학교도 마찬가지이지요. 결혼 예비학교를 통하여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나누고 또 상대방에 대하여 알기에 더 좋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정을 만들 수 있는 마음이 그들 안에 생긴 것이지요. 그런 것을 하지 않으면, 훈련하지 않으면, 그런 시간을 갖지 않으면 그 생각조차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10년, 20년 살아온 이후에 아, 이런 것이 그런 거였나 라고 이야기할 쯤 되어지면 너무 늦지요. 준비되지 않으면, 훈련되지 않으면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이 더딜 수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훈련되지 않으면 결코 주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망가지는 것은 참 쉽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작은 화단과 화분들이 양쪽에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교회 입구에 딱 들어오면 좌측에 화단이 예쁘게 자리하고 있지요. 또 좌측에는 또 데크 위에 화분들이 잘 있습니다. 교회에 오실 때마다 만지고 물주고 가꾸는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화단이 되었습니다. 빼곡히 하나도 죽어 있는 공간이 없이 화단에 예쁘게 잘 조성이 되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한 가지 이유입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오실 때마다 만지고 물주고 잡초는 뽑고 그렇게 사랑을 쏟았기 때문입니다. 가꾸었기 때문입니다. 예쁘게 만져 주었기 때문입니다. 내버려두면 금세 그 자리에 풀들이 무성하게 자리합니다. 1, 2주차장에 여름만 되면 금세 풀들이 자라서 무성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올해는 차량부에서 제초 작업을 하여 풀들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노랗게 물들어서 더 이상 그들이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가꾸지 않으면 무성한 풀들이 화단을 점령하고 조그만한 흙들만 있어도 그곳에는 잡초들이 자리합니다. 예뻐지려면 가꿔야 합니다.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랑을 쏟아야 합니다. 이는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도 사랑을 쏟지 않으면, 가꾸지 않으면, 훈련하지 않으면 예쁜 공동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손이 가야 합니다. 마음이 가야 합니다. 가꿔야 합니다. 예뻐지게 해야 합니다. 예뻐지게 해야 예뻐지는 것입니다. 그냥은 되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번 목요일, 금요일 우리 남성교회에서 성명교회의 그 아름다운 고생, 정말 고생이지요. 그렇지만 예쁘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입구부터 시작하여 본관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아름다운 그 모습들이 그 안에 일어났습니다. 수고하지 않으면, 가꾸지 않으면 절대로 예뻐지지도 아름답게 성장되어지지도 않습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이지요. 그 안에 있는 공동체 일원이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서 훈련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그 공동체가 아름다운 하모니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의 형제 유다는 이를 이야기합니다. 교회 내에 들어온 경건치 않은 이들, 그들에 대하여 12절 13절의 말씀과 같이 은유적으로 표현하면서 그들에 대하여 지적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 13절입니다. 우리 함께 12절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깜깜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주의 형제 유다는 이와 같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은유적으로 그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암초라 얘기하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라 이야기하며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라 얘기하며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라 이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가을나무라는 것은 열매가 마땅히 있어야 하지요. 가을나무의 의미는 열매 맺는 나무를 일컫습니다. 마땅히 있어야 할 열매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나무는 더 이상 소용이 없습니다. 더 이상 쓸모가 없습니다. 쓸모없는 그 나무는 버려지게 되지요. 그들에 대해 암초라 유다는 표현합니다. 바다의 암초는 수많은 배들을 쉽게 집어삼키는 위험의 대상이지요. 뉴욕의 앞바다에 지옥의 문이라 일컬어졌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수중 암초들이 많아서 뉴욕으로 들어가는 배들을 쉽게 쉽게 좌초를 시켰습니다.
대서양 그 끄트머리에 있는 그 뉴욕에 들어가기 위하여서는 그 문을 지나야 하는데 그 문이 계속해서 암초들로 인하여 배들이 좌초되어지기에 지옥의 문이라, 지옥의 문이라 일컬음을 되었습니다. 무려 그 사고의 횟수가 1년에 1000대 이상의 선박이 좌초되어질 정도였습니다. 다이너마이트가 발명되고 그곳에 있는 암초를 제거된 후에 그곳은 더 이상 지옥의 문이 아닌 평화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암초는 제거되어야 그 땅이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잊지 말아야 할 곳에 있는 암초는 반드시 제거되어야 합니다. 유다는 에녹의 예언을 통하여서 그들에 대해 심판을 당할 것을 또 증언하지요. 오늘 본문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다 말씀하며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15절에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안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하시며 경건치 않은 자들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심이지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지만 결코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입니다. 그것은 불경건입니다. 거룩하지 않은 것과 결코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죄는 미워하고 그 악함을 멀리합니다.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거룩한 분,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열매 없는 가을나무가 되지 말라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암초를 제거하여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말씀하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 잡초와 같은 좋지 않은 것들은 제하여 깨끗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열매 없는 나무가 되지 않도록 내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내가 암초가 되어지지 아니하도록 내 안에 모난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경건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 화단과 같은 풍성한 열매가 있는 그 모습이 나의 마음의 밭이 되어야 합니다. 유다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메시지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훈련해야 합니다. 준비되어야 합니다. 가꿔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공동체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도 준비되지 않으면, 가꾸지 않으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을 올려놓지 않으면 나 또한 그 무리에 휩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 삶을 점검하며 훈련되어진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